자, 카라 모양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원단 준비합니다. 이제 카라를 그릴 텐데요. 카라는 반드시 사선이 되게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를 그려주는데 저처럼 이렇게 열펜으로 그려주세요. 그려주고 얘를 조금 천을 조금 크게 잘라줍니다. 자, 크게 잘라서 그려놓고 또 한 장은 똑같은 크기로 좀 크게 잘라서 이번에는 실크 심지, 얇은 심지를 붙여줍니다. 근데 혹시라도 골덴이 두꺼운 경우는 붙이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러나 모직 같은 거는 반드시 붙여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크 심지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고 서로 겉과 겉이 마주보게 이렇게 해서 핀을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핀을 꽂아주고 이제 박음질을 할 텐데요. 여기서부터 자, 여기 1cm 밑으로 그려주면서 어디서부터 박냐면 요 1cm부터 박습니다. 자, 선대로 자, 요렇게 여기까지만 박아줍니다. 여기는 박지 않습니다. 자, 박아준 후에 잘라줍니다. 자, 카라를 이렇게 만드는 이유는 그려서 잘라놓고 박으면 밀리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조금 크게 잘라서 그려놓고 박은 다음에 잘라줍니다. 자, 곡선 가위밥 줍니다. 자, 이렇게 가위밥 넣고 자, 이렇게 해준 후에 다렸습니다. 뒤집어서. 자, 이렇게.
자, 여기까지 준비해 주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준비한 다음에 같이 다리고 나서 박음질 하면서 마무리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끈을 준비합니다. 벨트. 천으로 벨트를 하셔도 좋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가죽 벨트 같은 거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벨트를 120에서 110cm 정도 잘라줍니다. 보통 스몰 미디움은 110cm 정도면 되고요. 라지나 엑스라지는 120에서 130까지 길이를 잘라줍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잘라주는데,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요 폭은 몇 센치로 잘라줄 거냐면 9cm로 잘라줍니다. 네, 9cm로 잘라서 준비해 줍니다. 이제 다리미 준비해 주세요. 자, 카라를 다려줍니다. 자, 이렇게 오늘 카라가 아주 이쁘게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카라 모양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끈. 자, 끈은 제가 지금 9cm로 잘라서 한쪽 1cm로 다리고 또 반대쪽도 1cm로 또 다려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양쪽을 1cm로 다려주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반을 접어서 다시 또 다려줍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제부터 카라를 달기 위해서 우리 앞섭을 먼저 처리할 겁니다. 어떻게 해줄 거냐면 앞섭을 이렇게 3cm나 3.5로 다려놨죠? 다려놓은 거를 요 끝부분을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해서 이렇게 겉과 겉이 마주보도록 해서 1cm를 박아줄 겁니다. 요 부분만, 요만큼만. 자, 양쪽을 이렇게 해서 1cm 박아주는데요. 여기 대부금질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왔다가 그냥 가서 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왔다 갔다 이렇게 두 군데 앞섭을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주고 이 부분을 또 조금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래서 여기를 뒤집어 줍니다. 끝이 이렇게 나오게. 자, 반대쪽도 자, 이렇게 나오게 또 박아줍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오버로크와 오버로크 사이를 박아줍니다. 자, 양쪽 모두 이렇게 해서 박음질을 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카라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라 중심을 그어줍니다. 중심선을 그어주는데요. 이번에는 혹겹 쪽으로 심지되지 않고 혹겹 쪽에 중심선을 해주고, 그 다음에 원피스 원판 이것도 역시 중심선에다가 표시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서로 혹겹끼리 심지된 게 아니고 혹겹끼리 먼저 핀으로 고정해 줍니다. 이렇게. 자, 고정해 주고 그 다음에 맨 끝선, 자, 맨 끝에 여기를 핀으로 또 고정해 줍니다. 이 부분에다가 핀으로 고정해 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고정해 주는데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끝에 보면 여기 접혀 있죠? 여기를 가위밥을 넣어줘야 합니다. 자, 맨 끝선에 요 부분이 이렇게 올라오게 요 부분에 이렇게 가위밥으로 넣어줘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요 부분을 거기까지 올라가서 1cm가 되도록 해서 거기 핀으로 고정해주고, 또 반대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기 가위밥 넣어서 요거 젖혀서 요 끝이 요 끝과 맞닿게 또 핀으로 고정해 줍니다.
자, 여기 박음선이 여기까지 이렇게. 예, 그리고 나머지 핀으로 이렇게 해서 고정해 줍니다. 지금 사이즈가 딱 맞죠? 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자, 어깨는 역시 가름솔 해주고, 자, 목 이렇게 해주고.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서 핀으로 고정해서 이 부분을 1cm 박아주는데, 한 가지 주의할 거. 처음 시작할 때 대박음질을 너무 세게 하거나 그러면 얘가 바깥으로 나가거나 하면 요 끝부분이 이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박을 때는 어떻게 박아주냐 하면 바늘을 여기다 꽂아줍니다. 이렇게 꽂고 일단 요만큼 손으로 돌려서 옵니다. 온 다음에 다시 갑니다. 다시 가서 다시 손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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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박아줍니다. 끝날 때도 역시 와서 조금 뒤로 가서 다시 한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1cm 박아줍니다. 자, 이 부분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도 돌리고 다시 또 뒤로 갑니다. 앞으로. 아까 첫 번째 갔던 대로 다시 가서 하나, 둘, 다시 돌려줍니다. 자, 서너 바퀴 돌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1cm로 박아줍니다. 자, 역시 끝에도 다 왔습니다. 왔을 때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다시 또 뒤로 갑니다. 다시 들어가서 조금 박고 끝내줍니다. 자, 한쪽 카라가 이렇게 뒤에 달렸습니다. 이렇게 달아놓고 앞이 잘 맞는지도 좀 확인해 주고, 그 다음에 우마를 사용할 건데요. 우마가 없는 분들은 휴지를 두루마리 휴지 사용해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카라가 끝이 잘 맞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저는 우마를 사용해서 좀 편안하게 카라를 달아보겠습니다. 자, 카라 부분은 잘 펴놓고 시접을 위로 올려서 해준 다음에 살짝 덮어줍니다. 요 박음선 보이는 거를 이렇게 덮어줄 거예요. 자, 핀으로 고정해주고, 그리고 카라는 항상 중심부터 꽂아갑니다. 중심 꽂아서 오른쪽으로 꽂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꽂아주고, 이래야지 카라가 골고루 시접이 분산되면서 이쁘게 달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핀으로 이렇게 해서 고정해줍니다. 시접은 위로 들어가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자, 여기 끝에 시접은 안으로 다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달리게. 이제 카라 끝을 천천히 여기서부터 쭉 해서 여기까지 박아주는데, 역시 이 끝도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손으로 3땀 정도 간 다음에 다시 앞으로 가서 또 다시 박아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카라 끝이 이쁘게 달렸습니다. 이제 허리띠 마무리하면서 T단추나 스트링 토트 또 여기 단추구멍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허리끈 벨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다른 천은 그냥 박아서 뒤집어도 괜찮은데요. 골덴만큼은 길게 해서 뒤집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이거를 양쪽으로 이렇게 다린 다음에 여기 한번 박고 여기 한번 박아서 마무리를 질 건데요. 그 대신 끝에 마무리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마무리하는 가죽끈이 있으니까 사용하지만 없는 분들은 이게 없기 때문에 이대로 접어서 놓으면 굉장히 보기 싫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주냐면 얘를 반대로 뒤집어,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하면서 시접은 반드시 이렇게 접혀 있어야 합니다. 자, 요거를 1cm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박아줬죠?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 조금씩 잘라줍니다. 얘들을 이렇게. 자, 조금 작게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뒤집어 봅니다. 자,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끝이 이렇게 깨끗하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된 거를 양쪽으로 한 번씩 쭉 박아주면 끈이 나오는 겁니다. 혹시 장식 없는 분들은 그대로 해서 벨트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카라 다 달고요. 그 다음에 밑단을 하기 전에 저는 한번 입어봤습니다. 입어보고 아, 기장이 괜찮은지 확인해서 밑단은 더 잘라내고 싶으면 조금 더 짧게 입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기장 확인하시고요. 기장은 오버로크 친 후에 1cm 다림질 해서 그냥 박아주면 됩니다. 자, 밑단 이렇게 1cm 접어서 그대로 오버로크와 오버로크 사이 박아줍니다. 자, 그리고 앞에 단추는 오른쪽이 위로 올라오게 한 다음에 간격을 10cm 간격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랫부분은 11cm로 했어요. 그리고 위에는 요 폭이 있기 때문에 위에 3개 올라가게 하고 아래 나머지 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소매는 이렇게 해서 해도 좋지만 저는 날개 형태로 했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해서 입게 했고요. 요거를 또 접어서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게 이렇게 입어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벨트, 못 쓰는 벨트 이용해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